안녕하세요. SOXL이 간밤에 10%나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 요 고점에서 말씀드렸죠. 요 부분에서 언제 꼬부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고, 설령 꼬부라지더라도 타점에서는 더 사서 모아갈 것이지 여기서 차익 실현하지 않겠다, 가지고 가겠다 말씀드렸고, 그 이후로 급락하였습니다. 급락하였는데 이 당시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던 게 살아봤자 잘해야 본전에 산다 말씀드렸고, 잘못하면은 다 날라가서 기회를 놓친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여기까지 또 왔죠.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도하지 않고 요때 1차로 추가 매수, 요때 2차로 추가 매수 하면서 타점 드렸습니다. 이 2차 타점 드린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횡보를 하다가 요 채널을 벗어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어젯밤에 강하게 이 채널을 뚫었습니다. 뚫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할 것이고, 또 좋은 타점이 있으면은 추가로 매수하겠지만 지금은 하룻밤 사이에 10%나 급등하였기 때문에 더 산다거나 하지 않고 홀딩하면서 쭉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MF 56달러에 추가 매수하였죠. 56달러에 추가 매수하였지만 지금 54.45불에 머물러 있습니다. 요 에서 보면은 요 이평선이 겹친 부분, 이평선이 겹쳤기 때문에 충분히 지지라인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딱 걸쳐져 있고 요 라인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어코 여기 물웅덩이를 만들고 갈 것이냐, 그게 좀 찜찜한데요. 기어코 물웅덩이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더 정확히 보려면은 TMF는 3배수니까 tlt 3배수짜리를 봐야 돼요. 3배수짜리를 보면 좀 더 정확하죠. tlt 같은 경우에는 요 밑에까지 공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tlt 같은 경우에도 더 빠지면은 이렇게 물웅덩이를 기어코 만들 것인가 라는 거고, 이렇게 빠졌어도 저희는 TMF에 투자했기 때문에 3배수다 보니까 좀 하락할 때 또 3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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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떨어지니까 더 타격이 크죠. 먹을 때는 더 크게 먹을 수 있지만 지금 조정은 좀 힘든 시기라고 볼 수 있겠지만 tlt 기준으로 다시 봐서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을 쭉 보면은 상장되고 나서 가장 쌌던 가격이 82.2불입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 때 보시면은 82.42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TLT가 상장되고 나서 최저가를 찍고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줄 그어 보면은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앞에 이렇게 두어 차례 이렇게 왔었는데요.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 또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진 것을 볼 수 있죠. TMF 같은 경우가 더 많이 터졌지만 tlt 또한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터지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붕괴된다면 그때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겠지만 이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여기서 더 끌어내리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보이고요. 당장에 이렇게 큰 상승에 대한 눌림이지만 이 눌림이 좀 클 수는 있지만 절대 손절을 하면 안 되고요. 요 선을 요 선 121선과 61선 요 선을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붕괴될 것인지 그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졌고, 오늘 밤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시장을 볼게요. 네, 코스닥 150입니다. 코스닥 150은 1400에서 1411 이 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맞던 자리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지우고 다시 보면은 이 부분에서 계속 차례 저항받는 것을 볼 수 있죠. 최근만 하더라도 여러 번 저항받았습니다. 그 앞에도 이 부분에 도달하지 못하고 하락하였고, 앞에도 이렇게 저항받던 자리라는 걸 볼 수 있고요. 확실한 거는 이 자리를 뚫어야 된다고 했죠. 이 자리를 뚫는 게 가장 확실하고, 이 앞에 자리에서는 1차적인 입질 매수는 괜찮지만 몰빵하는 자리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스토캐스틱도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 확실한 거는 뚫어줄 때 사거나 아니면은 충분히 조정을 받고 바닥 패턴을 만드는 걸 보고 들어가는 게 안전해 보입니다. 반대로 코스피 200은 어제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상승 주면서 KODEX 레버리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의 3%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에 비해 코스닥이 조정이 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었고, 코스피는 지금부터 충분히 모아가야 할 타이밍이고 절대 떨어졌다고 손절해야 되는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떨어지더라도 끌어 모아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앞에 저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부분에 오면은 저항받거나 지지받거나 했던 그런 자리에 도달하였고, 그 자리에 도달하자마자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 있고, 만에 하나 떨어진다 하더라도 요 추세선까지 떨어지고 스토캐스틱이 물웅덩이를 만들어 가더라도 그때는 오히려 타점이라는 거지, 절대 손절하는 타이밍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미국 주식이 오늘 같이 반등하기를, TMF와 SOXL이 같이 오르기를 기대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TMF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인하가 되어야지 상승을 하겠죠. 금리가 인하를 하게 되면은 미국 증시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이 그렇지는 않았고, 금리는 인하되면서 증시도 상승되는 경우가 두어 차례 정도 있었죠. 그런 경우가 최상의 시나리오겠지만 그렇게 된다면은 SOXL, TQ, TMF 모두 상승을 하면서 크게 수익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만에 하나 금리가 인하되면서 TMF는 오르고 증시는 급락하더라도 헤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TMF는 상승을 하면서 SOXL이나 다른 테슬라나 개인 종목들이 떨어지더라도 계좌를 방어를 해준다라는 거죠. TMF가. 그런 생각으로 TMF를 투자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결론적으로 TMF랑 미국 증시가 함께 오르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겠지만, 결국에는 어쨌든 TMF는 현 시점에서 앞으로 중요한 라인을 깨지 않는다면은 앞으로는 추세는 전환했다고 보고 있고, 이 거래량이 보험이라고 말씀드렸고 큰 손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개인들은 절대 이런 거래량을 터뜨릴 수 없습니다. 요 큰 손들이 들어왔다는 거, 저희도 같이 버스에 올라타면 된다고 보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